I got an appetite, let's bake ourselves a treat. What you've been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즐거운 하루 시작하셨나요? 잠시 뒤 아홉 시 삼십 분이면 스타리아의 정식 출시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겠는데요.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커뮤니티상에서는 지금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이슈인 반도체 부족난에 스타리아 역시 자유로울 수 없어 정식 출시가 연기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 속에 어제까지만 해도 정식 출시가 연기되어 오월에 출시된다는 예상까지 나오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저녁에 현대자동차 유튜브 채널에 스타리아 사월 십삼일 오전 삼십 분 최초 공개라는 썸네일 영상이 올라오면서 잠시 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스타리아의 온라인 출시 행사가 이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지금까지 가장 많은 스타리아 소식을 전해드렸던 도도튜브이기에 마지막 점검 차원에서 스타리아의 교육 자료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우선 스타리아 가장 궁금해하시는 트렁크 공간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번 스타리아는 칠 인승, 구 인승의 신규 시장 개척 모델인 라운지 모델이 존재하죠. 하지만 스타리아의 트림 중 트렁크 공간은 제일 협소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투어러의 구 인승, 십일 인승이 존재하는데요. 승합 기준에서는 투어러 구 인승의 트렁크 공간이 가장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밴 모델인 카고는 삼 밴과 오 밴이 존재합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칠 인승은 사람이 모두 탑승했을 때는 예상되는 트렁크 공간은 백 리터입니다. 작긴 하네요. 하지만 삼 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면 사백삼십 리터의 공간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소형 에스유브이의 트렁크 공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은 어떨까요? 구 인승 역시 시트가 원상태라면 백 리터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고 되어 있네요. 하지만 일 열을 제외한 후석 시트를 모두 앞으로 밀었을 때는 오백 리터 이상이 나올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칠 인승의 트렁크 공간보다는 칠십 리터 이상 더 확보가 가능한데요. 특히 라운지 구 인승은 이 열 시트가 swivel 형태라 회전이 가능하죠. 공간의 활용도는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는 인승입니다. 다음은 투어러의 십일 인승의 트렁크 공간은 어떨까요? 최대 천 리터라고 되어 있죠. 거기다 시트를 풀 플랫하여 성인 차박이 가능하다고 상품성이 씌워져 있네요. 그럼 가장 넓을 것으로 예상되는 투어러 구 인승은 어떨까요? 최대 천삼백 리터가 넘는 공간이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요. 다만 성인 차박은 어렵다라는 코멘트가 좀 아쉽긴 합니다. 물론 시트가 폴딩이 아닌 뒤로 젖혀졌을 때 좀 더 넓은 공간이 나오기에 도전해 볼 만은 하겠죠. 그럼 외관에서의 차이를 정리해 볼까요? 투어러 카고 사양은 벽돌 모양의 frameless 형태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죠. 기본인 엠에프알 헤드램프의 경우는 벌브 타입의 turn signal 램프와 벌브 타입의 디알엘이 적용됩니다.
또한 bulb 타입의 low beam과 high beam이 적용이 되죠. 하지만 옵션으로 엠에프알 엘이디 헤드램프를 선택하면 bulb 타입의 turn signal 램프는 동일하지만 엘이디 엠에프알 low beam과 엘이디 엠에프알 high beam으로 바뀌게 됩니다. 라운지를 선택하게 되면 tinted brass chrome과 dark chrome이 적용이 되죠. 라운지는 projection 타입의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turn signal, low beam 보조, low beam과 low beam 플러스 high beam 형태의 네 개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내에서 라운지의 선택 시 볼 수 있는 십 점 이오 인치 대화면 플랫폼 클러스터의 모습인데요. 운전 모드별 모습이 나와 있죠. Normal, eco, 스포츠, 큐브 네 가지 타입이고요. 투어러와 카고의 경우는 사 인치 플랫폼 클러스터인데요. Normal, eco, 스포츠 총 세 가지 운전자 모드가 제공됩니다. 스타리아의 전 trim 기본 적용 품목으로는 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똑똑한 기능이죠. 디에이더블유 운전자 주의 경고로 운전자와의 주행 패턴을 종합 분석하여 운전자가 졸거나 전방 주시를 소홀히 할 때 경고를 통해 휴식을 유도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치비에이 high beam 보조의 기능, 즉 auto high beam을 뜻하는 것으로 야간에 상향등을 켜고 운행하다 반대편 측 도로에서 차량의 불빛이 감지가 된다면 자동으로 하향등으로 바뀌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나의 안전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안전까지 생각해주는 기능이죠. 에프씨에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전방에 있는 차량이나 사물과의 충돌이 감지되면 차량 스스로 제동 기능을 작동시키는 기능으로 안전사고 방지에 유용한 기능입니다. 알씨씨에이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로 스타리아의 후측방 레이더 센서를 통해 차량 후진 시 접근 차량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 및 제동 제어를 통해 사고 방지를 도와주는 기능이죠. 비씨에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역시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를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주의 경고 및 자동 제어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엘케이에이는 차로 유지 보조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주행하게 되면 작동을 하며 차선을 벗어나려고 할 때 차량을 제어해주는 기능이죠. 엘에프에이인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차량 차선을 인식하여 차로 중앙을 유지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되는 아이에스엘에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는 주행 중 차량에 설치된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smart cruise에 설정된 속도를 규정 속도로 변경해주는 똑똑한 기능이죠. 그리고 옵션 기능으로 일 점 오 수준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인 에이치디에이 일 점 오, 엔에스씨씨 제트씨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에스이에이 power sliding door 연동 안전하차 보조, 후석 승객 알림은 레이더 타입으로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럼 스타리아의 신기술은 어떤 게 적용되었을까요?
내차 위치 공유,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 내차 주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죠. 대신 보조 배터리는 필수일 듯 싶고요. 음성인식 차량 제어, car-to-home, 블루투스 multi connection, 후석 대화 모드, 현대 디지털 키, 현대 카페이, built-in cam, 개인화 프로필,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스마트폰 무선 충전, smart power sliding door, smart power tailgate, swiveling 시트, 실내 카메라 등을 통한 후석 view까지 최신 신기술은 모두 적용이 가능하네요. 물론 투어러와 카고보다는 라운지 모델에 좀 더 가까운 신기술들이죠. 또한 스타리아는 안전에 가장 중요한 에어백 구성에 대한 정보도 나왔는데요. 운전석에는 steering wheel 혼에 에어백 한 개가 들어가고 무릎에 에어백 한 개가 또 들어갑니다. 동승석의 경우는 대시보드에 에어백 한 개가 들어가죠. 정면 충돌뿐만 아니라 차량의 측면 충돌도 대비해야 하기에 측면 에어백도 들어가는데요. 운전석 등받이 좌측과 동승석 등받이 우측에 각각 한 개씩 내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량 전복 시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 측면에 커튼 에어백도 적용이 되는데요. 스타리아 역시 좌우에 한 개씩 총 두 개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끝으로 스타리아의 powertrain과 플랫폼의 변경을 살펴보면 기존 에이투 이 점 오 디젤에서 알 이 점 이 디젤로 변경되면서 연비는 구 점 칠 킬로미터에서 십 점 팔 킬로미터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가스의 경우는 기존 세타 이 점 사 엘피아이에서 람다 삼 점 오 엘피아이로 변경되었죠. 연비는 육 점 일 킬로미터로 기존과 동일하죠. 변속의 경우는 기존 육 단 후륜 수동 변속기에서 육 단 전륜 수동 변속기로 변경이 되었고 기존 오 단 후륜 자동 변속기에서 팔 단 전륜 자동 변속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스타리아의 가장 큰 변화는 후륜 구동에서 전륜 구동으로 바뀌면서 전장, 전폭, 전고, 휠베이스 모두 다 기존 모델 대비 커졌죠. 이로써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한 스타리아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있을 아홉 시 삼십 분에 스타리아의 정식 출시를 앞두고 이제까지의 소식들을 종합해서 리뷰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